근데 유정란도 한 번은 낳아줘야지. 너의 후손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니? 그리고 메이첼, 너도 후손 좀 만들어야지. 아, 이번엔 후손 만들기 전에 메이크오버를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짠, 우리 메이첼. 근데 살이 좀 붙었나? 다른 옷으로 입어볼까요? 그쵸? 아기를 낳으면서 약간 통통해진 것 같기도 해요.
Hmm.
<laughs> 운동해야겠다. 자, 먼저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줘야 되는데, 지난번에 이 머리 스타일이 올린 머리였겠죠? 그럼 이번에는, 오! 쇼컷! 쇼컷! 제가 좋아하는 짧은 머리입니다. 뭘로 해보죠? 하나씩 해볼까? 어머! <laughs> 와, 와우!
Hmm.
되게 중성적이다.
Hmm.
<laughs> 죄송해요. 안 해봤던 머리 중에 좀 파격적인 게 있으면 좋겠는데. 예쁘다. 이거 로이 건가? 되게 비슷한데? 이 CC는 제가 받은 건 아니고요. 아마도 로이 어머님이 보내주신 것 같은데 멋지다. 남자심도 괜찮은데 여자심이어도 괜찮은데요? 그래. 어머, 한 번쯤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Oh.
저는. 결정? 이걸로 하죠. 자, 그럼 옷도 한번 좀 바꿔줘 볼까요? 짠! 그래서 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 메이첼 살이 약간 붓기는 했더라고요. 옷을 입혀보는데 아무래도 출산을 좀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 다음부터는 운동도 좀 같이 시켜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이게 평상복이고요. 새롭게 쇼핑한 정장입니다. 그리고 운동복. 운동시키려고 좀 과감하게 예쁘게 입혀줬습니다. 그리고 잠옷이고요. 근데 약간 통통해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자, 파티 의상. 이거 한복 입혀보고 싶어서 입히긴 했는데요. 저기 혹시 관계자분들이 계시면 이거 약간 개량 한복도 출시해 주시면 안 돼요?
Hmm.
좀 짧게 나오는 그거 귀여울 것 같은. 파티 의상으로 되게 좋지 않습니까? <laughs> 다음은 수영복. 자, 더운 날씨, 추운 날씨 순이에요. 자, 그럼 새롭게 변신한 우리 메이첼 데리고 새로운 남자친구 모시러 가볼까요? 자, 제 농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메이첼 어디 있을까요? 우리 예론이 보고 있었어요. <laughs> 아, 엄마가 신기한가 봐.
배고파. 아, 그래, 메이첼.
Gosh.
이제 케이크 먹지 말고 너도 밥해서 먹자. 어머, 애기 깼다. 우리 하늘이 먼저 돌봐주고요.
Oh, <laughs> Nifta Aw.
와, 새로운 모습의 메이첼도 정말 매력적입니다. 애기 보고 나면 밥하자.
Kiranga.
다이어트 식사를 해보는 거지. 어머, 떡국도 있어. 와, 설명 좀 보세요. 떡국은 한국에서 설날에 먹는 전통 음식입니다. 다이어트고 뭐고 이런 거 해야죠. 너무 감격인데? 저 떡국을 만드는 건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아니, 어디가? 아, 진짜 집이 두 채니까 이게 참 불편하네. 굳이 왜 여기 와서 만들죠?
Ah!
아니, 떡국에 왜 아스파라거스가 나오지?
Chumcha!
제작자분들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Ah!
떡국 안 먹어봤죠? 이게 뭐야?
Huzzah!
그리고 떡국 색깔이 뭐야? 된장국도 아니고.
Oh.
아, 고깃국을 만든 건가 봐요. 고깃국에다가 후추를 넣고 떡은 자, 어쨌든 완성이 됐습니다.
Yes, Narp. Uh-huh. <laughs>
어머! 그럴싸해요. 파도 있고 계란 지단도 있는데 <laughs> 근데 진짜 안 드셔보셨죠? 그리고 떡국을 포크로 먹고 있습니다.
Yabba Horm.
아,
Lorray.
저 심즈 개발자 중에 한국인을 한 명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Ooh, Yumal.
이 정도면? 아무튼 맛있게 먹어.
Ooh, uh-huh.
그리고 애들 것도 좀 만들어주자. 제가 모르는 사이에 한국 메뉴들이 꽤 많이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잡채도 보고 깜짝 놀랐었는데. 오, 갈비찜! 좋았어. 8인분 준비해서 우리 아이들 오늘은 갈비찜을 해주도록 하죠. 자, 야심차게 재료를 꺼내서. 근데 뭔가 불안해 보여. 자, 다 같이 또 몰아 넣었습니다. 저기 이거 토마토 스프 아니에요? 야, 야, 야. 아, 그냥 거기서 만들어. 어머, 이거 또 고장났어. 로이야, 자고 있는데 미안해. 자, 로이 배고파요, 배고파요. 근데 금방 만들어줄게. 이것 좀 고쳐줘.
Yumbala! Vobi Rolshpa!
고마워. 분명히 저 찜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와우! 그럴듯해, 그럴듯해. 저 뼈도 있어요. 뼈도 있고, 감자도 있고, 당근도 있고. 그래. 이건 좀 비슷하네요.
Ebony.
자, 아이들 다 같이 먹으려면 이거를 바깥에 놔야 돼요. 자, 요렇게 식탁에다 놔줄까요? 이렇게 놓으면은 애들이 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Buncha! Plus!
자, 모두들 와서 갈비찜 좀 드세요. 새벽 5시긴 하지만 다들 배고프셨죠? 아이, 넌 그만 먹어. 운동해야지.
자, 식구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준 메이첼은 운동을 하기로 했어요. 자, 아침이니까 상쾌한 공기를 맞으며 자전거를 타보는 거죠. 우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힐링된다. 그나저나 이번엔 남친을 어떻게 뽑아야 되죠? 메이첼, 같이 가! 저기 제가 지은 집이 보이네요. <laughs> 저것도 꾸며야 되는데 언제 하나. 아니, 마침 이 집을 지나가잖아요. 헉, 이렇게 보니까 기분 되게 이상하네요. 이게 참 좋은 게 어디를 가나 시골이니까 소리도 너무 좋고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되는 거 있죠. 자, 나온 김에 우리 새로운 남친 좀 뽑으러 가볼까요? 같이 가, 메이첼. 말 나온 김에 새로운 남친 데리러 왔습니다. 보시면 데려가고 싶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한 명 한 명 볼 때마다 이 아이와 메이첼의 아이는 어떻게 생겼을까 하는 궁금증이 엄청나게 생긴단 말이죠. 자, 지난번에는 메이첼이 선택했었잖아요. 이번에는 메이첼에게 가장 먼저 대쉬를 하는 아이가 바로 다음 남자친구가 될 겁니다. 참, 오늘은 새로운 식구가 있습니다. 바로 이 친구예요. 헉, 저 갤러리에서 봤던 이미지보다 와우, 잘생겼다. 기대돼요. 자, 이 친구는 팬케이크라는 친구예요. 첫 출연인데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기대해 보자고요. 제가 문은 전부 다 잠금 해제를 해놨고요. 요 문은 메이첼한테만 잠가 놓을 거예요. 메이첼은 나가지 못하고 아마도 남자친구들의 선택을 받아야 되겠죠. 이게 영상이 아마도 메이크오버 전에 찍은 거라 가지고 메이첼 머리 스타일이 이전 머리 스타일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아무나라도 좀 나와봐. 저기 니들끼리 놀면 안 된다. 메이첼도 껴줘. 어머, 얘들 좀 봐. 지들끼리 놀아.
Hmm.
어떡해.
Hmm.
얘들아? 아니, 얘들아, 니들끼리 자꾸만 놀면 어떡해. 아, 이것들 보소. 오래 갇혀 있었더니 이제 친해졌나봐요. 아, 우리 메이첼 외로워. <laughs> 여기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요. 얘들아, 여기도 사람 있거든?
Ha.
Ah!
진짜 너무들 하네.
Ah!
아니, 어쩜 이럴 수가 있죠? 아무도 안 와.
Ah! Huh.
우리 메이첼 투명인간 됐어요.
Ishi.
헉! 아무래도 지들끼리 친해지고 있어. 야, 진짜 심심한데 우리 플롭시나 좀 볼까요?
Ah!
뭘 팔고 있는지 구경이나 좀 해봅시다. 심심할 땐 쇼핑이 최고죠. 엄마 예뻐라. 파란색 스웨터와 보라색 바지래요. 오, 이런 것도 있구나. 이거 하나 사줘야겠다. 저희 집에 토끼들이 꽤 많잖아요. 이거 입히면 너무 예쁘겠다. 그리고 그림이나 이런 것도 있는데, 그림을 하나 사볼까? 사서 여기다가 세워놓으면 그림 보러라도 오지 않을까요? 아, 좀 슬프다. <laughs> 그런 걸로 꼬셔야 되다니. 자, 이 그림을 놓으려면 벽에다가 걸어야겠죠? 요렇게. 자, 요런 식으로 걸어 놓으면 애들이 이거 보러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너도 이거 좀 볼래? 헉, 저기 난리 났어. 야, 니들. 아니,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어허. 나왔다, 나왔다. 우리 예론 양이 나왔습니다. 예론이, 어머! 더군다나 그림이 아니었어요.
Oh, in a pueb. Oh.
메이첼을 보러 왔던 거였어.
Ring.
이건 너 좀 부자인 것 같다라는 뜻인가요? 세상에, 거기다 유혹적이야. 낭만을 기다리며? 내일은 낭만이 가득한 하루가 될 겁니다. 맞아. 예론아, 맞아, 맞아. 우리는 낭만을 찾아갈 거야.
Oh, Bimoiza Fene.
자, 우리
Hakyoin Limla?
Hmm.
남진혁군도 왔습니다만
Kibaya!
Uh-huh.
한 발 늦었습니다.
<laughs> Sarpava.
다음 남자친구가 될 주인공은 바로 이예론 양입니다. 당첨!
Oh, second A.
진혁아, 넌 다음에 한 번 더 보자. 안녕.
<laughs> Shubi Rao.
얘네 벌써 뜨거운데?
<laughs>
Exu Narfa Videa!
She do.
Ha! <laughs> Mula!
Pours a beret nilnoi wibba? Huh?
Kya Yibsy!
Ooh. Ooh, what?
Yes! Lusharu!
Go now.
Yara.
Luna.
Oh!
Yeah, no.
Ha!
Who?
Ah!
<laughs> Uh-huh.
Huh? Proba Ifta!
Shimagara. Roma Duck.
Ah!
Oh, Yarps.
Ha!
Sarple.
Unjabardna, Gerba Base.
Uh-uh.
Ah.
Chakina Walbish.
Oh.
Uh-uh.
Fame, Muchi Peachy.
Canathoy Narble. <laughs> Milshaba.
Mifwa, Beret!
Nosa! Arabaf.
Yabba!
<laughs>
Aduma Smichi.
Viba Desu. Stibu Plebo. Arvani Zonzo. Kampol. Lumbik Jarl.
Venosa Watanabe?
Arvani. Kusha Bumiao. Gorba.
Noosh.
Serebi.
Unjabardna, Gerba Base.
Uh-uh.
Ah.
Hey. Nazarski. Usanet Fedora. Isinoi.
Wanuba Soy.
Jessa Crow. Ooh, Vimpa Zagu.
Uh-huh.
Conqueroo.
Ooh.
Ah.
그렇게 운명처럼 다시 만나게 된 두 친구는 이 순간을 기념하며
Dromus? Tombira! Bay! Oh! Shui? Anji!
Ah, Shisha.
함께 사진도 남겨봅니다. 우와, 둘만의 추억이 담긴 장소에서 사진을 찍으니까 더 예쁜 것 같죠? 이제 예론이와
Yumba Sturm.
Ooh.
메이첼은 서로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Oh. Mmm.
저기, 이제 애기 낳아볼까요?
Mmm.
Oh, Avine Fleming. <laughs> Rawr.
와, 이 둘의 대화 보셨어요?
Beppa.
Galibo.
열정적인 유혹의 대화래.
<laughs> Shazzle.
<laughs> 근데 여기는
<laughs> Oh. Nay.
사랑 나누기 할 데가 없어.
Kisana. Wamber.
아무래도 장소를 좀 옮겨야 될 것 같죠?
Oh.
Oh, Tombra.
자, 이 동네가 말이죠. 사실 여기는 브린들턴 베이였어요. 데이트를 하러 가기에는 여기 가볼까요? 우리 오랜만에 미술관에? 사실은요. 제가 굉장히 많은 부지를 다녔나 봐요. <laughs> 저기, 데이트는 뻥이고요. 저 멀리 보이시나요? 등대가 있거든요.
Wabba.
Oh!
그렇지. 자, 둘이 사이좋게 등대로 뛰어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와우. 아니, 저는 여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보시면 정말 실감나지 않아요? 헉, 저 파도 부딪히는 것 좀 봐. 얘들아 어디 갔니? 어머, 들어갔어? 아니, 벌써? 자, 여러분은 지금 사랑의 등대를 보고 계십니다. 어머, 갈매기 봐. 세상에. 예뻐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우와, 무슨 알람 맞춰놓은 것 같아요.
Oh.
핀치의 품평회가 시작됐대. <laughs> 사이도 좋고 아직 임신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품평회도 한번 가봐야겠죠?
Nisa Faba, Dumbila, Muchi Peachy.
데이트도 할 겸 품평회를 가보도록 하죠.
Abimi Shri.
자, 예론이와 함께 마을에 놀러왔어요.
Sturm Jasa.
어머!
Swick.
사랑 나누기 좋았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
Jasa Crow.
Mmm.
예론아, 잠깐만 기다려볼래? 내가 여기다가 물품만 좀 출품을 하고 그 다음에 놀자. 출품작을 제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할까요? 품질은 전부 다 탁월해요. 매우 훌륭함보다 탁월한 게 더 좋은 거죠. 그러면 완벽함도 있다. 이건 해볼까요? 이게 더 비싸니까 더 좋지 않을까요?
자, 완벽한 초코베리를 출품했습니다. 어떻게 될지 기다려보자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건 또 파일을 만들었어야 되네. 이건 몰랐네. 하나 했으니까 됐죠 뭐. 자, 출품작 하나 내놓고 메이첼은 예론이랑 같이 데이트를 해볼 겁니다. 자, 보시면 외관은 이렇거든요. 약간 펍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맥주 팔 것 같아. 같이 주문을 좀 해볼까요? 음료 주문하기. 생크림 루트비어. 생맥주인가 봐. 맛있겠다. 맛있는 음료도 먹고요.
Jasa.
생맥주 하나요? 임신했다 했다! 보셨어요? 방금 입덧했어. 아, 나 근데 생맥주 시켰는데. 자, 무알콜 맥주로 바꿔야겠네요.
Uh-huh.
자, 무알콜 맥주라는 컨셉입니다. 예. 지금 메이첼은 무알콜 맥주를 먹고 있어요. 오, 시원해, 시원해. 얘 어디 갔어? 이건 뭐죠? 스크루 드라이버래요. 이거 예론이 건데.
Saquinario.
예론이 온다.
Sheba Alabar.
같이 먹자.
Apollo Chaba Crezo.
그렇지.
Febene Lovo Bonefi. Binvet Yibs. <laughs> Ulak Shusha. <laughs> Yemple.
Mm.
Ooh, Vimpa Zagu.
Ooh. Mwah.
Huh.
<laughs> Sisorba.
Mmm.
자, 이제 예론이 아기를 가진 것 같아요.
Gonabenu. Hopyam Pashushi.
Ah.
Yikla Shippy.
바텐더가 방해가 되나 봐.
Bimia. Saquinario.
자, 그럼 장소를 좀 옮겨보도록 하죠.
Chiba Alabar.
일단 먼저 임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Arble. Subu.
어떻게 됐을까요? 와, 역시 임신한 거 맞았어. 아까 맥주 먹은 거는 임신 사실 몰랐을 때니까 괜찮아요. 자, 예론에게 임신 사실을 알리러
Quimble Retinue.
Oh, Shibu!
왔습니다.
Winubu.
오, 너무 예뻐.
Tibo Manza Zimonis Arrow. Brihe Gonip Benu.
아니, 둘 다 이렇게 예쁜데 애기는 얼마나 예쁠까요?
Nilsy. Wavu. Ruskan Lumpima? Muchi Pichi?
Badamoy.
Buna. <laughs> Mwah.
아주 불타올랐어.
Sul Sul. Benji Gaba.
Oh, Ishi. Kiara Balansif.
그래, 너도 이제 우리 가족이 될 때가 됐다.
Spavin. Fasanoi Valpim. Vanti. Nisa Faba.
짜잔!
Timono Paz.
예론이가 레이첼가의
Dumse Bima.
Oh!
노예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Quafika Bima.
<laughs> 오, 거침없어, 거침없어.
Chilu.
우리 메이첼 상태 아주 아주 좋습니다.
Jasa.
좀 이따가 이제 집에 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
Ishi. Yabasani.
Yale.
어머, 라이언도 왔다. 헉, 메이첼을 보고 놀라는 라이언. 하지만 그 옆에는 새로운 연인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Mm.
너도 장가 갔잖아.
<laughs>
둘이 쳐다보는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뭐야?
Quamsebo.
아, 이 세 명, 아, 이렇게 셋은 좀 그렇지 않아요?
Yabo. Oh.
Belafoy.
<laughs> 그래, 인사나 해.
Yib Sanguinario.
Aha.
자, 바깥에 품평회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죠?
Sabidi.
자, 누가 누가 출품작들을 냈을까요? 이거는 블루베리. 아, 품질 보통이네. 이 정도는 가뿐히 이길 수 있습니다. 이번 품평회에서도 뭔가 하나 받을 수 있을 것 같죠? 여러분, 제가요,
Tibo Manza Zimonis Arrow.
Schwabe. Tharg.
Chiba Alabar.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보시면
<gasps> Sibawum. Funichi Parsife Frobin.
우리 팔로아 생일입니다.
Pifatal Befongi. Uhane.
보이시죠? 오늘 팔로아 생일이었어. 품평회 끝나면 집에 가서 팔로아 생일 파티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Kiniku Swarspa.
Oh.
Insula.
오, 와!
Sharuna and a Preb.
<laughs> 깜짝 놀랐어.
Bummeray.
아무리 그래도 임신했는데.
Oh, Yata Velk. Shish.
<laughs> 무알콜이에요.
<laughs> Subi Wib.
그리고 축제가 이제 1시간 후면 끝난대요.
<laughs> Rar.
자, 우리 같이 마무리하자. 엉아, 하다랑 하예리도 와 있었어요. 이제 마을 축제에 우리 가족들이 가득합니다. 시장님은 무슨 일이 있어요?
Wabe Abinka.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으시지?
Wabarani.
엄마 만났다고 좋아하는 것 좀 봐.
Rushi Rabanina. Osane.
자, 남의 집 블루베리도 한번 보면서 노력은 가상합니다. 누군가가 이 식물을 키웠어요. 하지만 사랑으로 키웠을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laughs> 맞아, 아닐 거예요. 내가 1등이지. 자, 이제 집에 가도 되는 거죠? 다 끝났잖아. 그렇지, 그렇지. 오! 500원 벌었어. 그리고 장미랑 백합이랑 정원대회 1등상 리본을 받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소품평회라고 하니까 그래요. 이번엔 아이비를 좀 공략해야겠네요. 자, 이제 집에 갑시다. 새로운 식구를 데리고 오늘도 피곤한 메이첼은 보람차게 하루를 마무리하네요. 아, 생일 파티 해야죠?